해결되겠네.
근데 우리 팀이 사 이 삼을 쓴 적이 있습니까? 잘 모를 것 같은데.
사이삼일? 맨날 쓰는 게 사이삼일 아닌가?
사 삼 삼.
왜 우리 맨날 쓰는 거 사, 사, 똑같다 어쨌든.
사 삼 삼.
아, 그 차이 모른다. 이거 똑같다.
응.
사 이 사 될 것 같은데. 근소에 안 내려오고. 사 이 사 될 거야 아마. 사이드. 잘 쳤어.
야씨. <laughs>
그 음성 녹음도 되냐?
응.
그래서 말을 아끼고 있어요.
괜?
나이스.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와, 좋다.
나이스.
나이스.
근소임 좋은데.
그 용량은 어떻게 돼?
이거는 에스디 카드 꽂는 거라 가서 이거는 지금 백이십팔 기가짜리 꽂았어.
와, 용량 괜찮네.
태운 가게에 있더라.
한 몇 시간은 되겠네, 그래도.
두 개나 있더라. 어. 배터리가 빨리 뻗으니까 이게.
좀 배터리 빨리 보이겠네.
보조 배터리 갖고 다녀야 된다, 그러면.
어, 꽂아놨어 지금. 잘 나올지 모르겠다. 내가 설정을 잘 못하거든.
그 유튜브 찾아보면 존나 많을걸?
어, 보고 있다.
뒤로 쭉 빼요.
보고 있는데 이 날씨에 따라 가지고 진짜 흐리다 이가.
잘린다.
어.
흐릴 때랑 이제 나 좋을 때랑 다르니까.
불마할 때도 갖고 온나, 갖고 온나. 나, 나 내가 하는 것도 안 보고 싶어. 이게, 야, 뭉쳐에서도 보니까 자기가 했던 거 찍어갖고 유- 그거 하니까 엄청 도움된다던데.
네, 좀 엄청 되죠.
엄청, 아, 이거 자기들 말로 진짜 계속, 계속 강조를 하던데 이거 엄청난, 엄청난 트레이닝법이라고.
근데 그거는 이제 수정을 해주잖아요. 전문적으로.
어, 그, 그러긴 한데, 뭐, 보, 보기만 해도,
네, 그게 커요.
와.
보기만 해도 나는 그러니까 애들이 맨날 뭐 하잖아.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근데 그걸 이제
내가 봐야지.
하나씩 잡아, 그게 근데 영상 보고, 아, 내가 이거 뭐, 내가 시야가 있잖아요. 이거는 괜찮아, 이거는 보는데 괜찮아, 이게 보니까 안 잡아주면은 달라지는 거는 많이 없더라고요. 아, 내가 이렇게 했, 했구나, 그치?
나이스.
아, 예. 금세 날라다니는데?
컨셉 날아다니는데?
<laughs>
원래 첫 판, 첫 판에 날아다닌다. 두째, 두째 판에 걸어다니고 <laughs> 셋째 판부터 기어다닌다. <laughs>
아, 손 시렵다.
아, 충전.
아, 배터리 빨리 벗어.
이렇게 이, 이거 이거 고정하는 걸로 하지 왜?
어쨌든 돌려야 되는데.
아, 맞네.
<laughs>
아니 그 연예인들처럼 카메라 인식하고 이렇게 대가리 돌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다
아, 그거는
그까지 하려면 동호에서
공에 공에
그래.
비용 대장경 다 사다가 산조 한, 한 삼백만 원에서 한 오백은 나와야 되겠는데.
포커싱을 해서
근데 한 달 동안 우리 그 밥값 있다 얘가 <laughs> 이걸로 사면 뭐 좋은 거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국밥 한, 한 몇 달 끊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로 돌려. 저 헌재 헤이 헤이 하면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절로 간다고 온다.
음.
에헤.
사이드.
오, 나이스.
Good.
반대 열렸다, 반대 열렸다.
열어라. 자동으로 열었네.
됐다. 아, 업이다.
골.
건지 우리 편이가.
시간 차이 났어. 야, 근데 유튜브에 이거 한 팔십 기가짜리 용량을 올릴 수가 있겠나?
근데 이게 저거 하더라. 저 저 우리 공장 저기 저 백송 사장님도 편집하는 사람 따로 있더라.
어.
이거를 영상을 어,
편집해서 올리죠.
어.
편집해서 잘라가지고 주요 장면만
백성은 누군데?
백송정비 그냥 백송정비 팀으로 한다.
아, 맞나?
서부 서부 저쪽에 장주에 그것도 잘 찬다.
아, 그래? 편집자 찾아야겠다. 무두 공대 아는 사람 없나? <laughs> 콩공까나?
콩공글씨
아, 콩공보다는 뭐 포토 일러스트 아까 이런 애들을 알아야 되나? 오, 나이스 패스.
콩공 오 좋았다.
와, 이 밥, 밥 사라고. 됐다.
야 잘했다 방금. 야 방금 잘했다.
됐다, 됐다. 이제 밥, 밥 먹을 수 있겠네.
보통 아웃을 안 부르잖아. 애매한 거 있지. 애매해갖고
오늘 날이 좋네.
어. 이제 좀 완전 추운 건 끝난 것 같은데.
찍은 다음에
저번 주가 영화 계속 영화 그거고 이번 주는 또 영상이고.
응.
이런 거 중재해주는 역할도 있고.
이 정도면 날이 좋지. 저기도 젊은 친구 한 명 온 것 같고.
어디에?
젊진 않은 것 같아.
젊진 않다.
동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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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구야 동구야 동구야.
어, 아깝다.
저 찬준이 번호 아니야? 찬준이 번호 있지?
어, 없을걸? 민구가 있던데.
니씨 결혼식도 갔는데 번호가 없다고?
그냥 그 술 먹다 얘기 나와가지고 한 거지.
아무나 안
그러니까 결혼식 가서 갔는데 번호가 없다고? 니, 니 결혼해도 천장도 없고.
없다 없다 없다. 찬준이 뭐 민구 얘기해주겠지. 진주까지 가서 가서 <laughs> 축하해줬는데.
아니 오늘 오늘 봐갖고 안 되면은 인디고라도 말해봐야겠다. 씨. 내 상대가 왜 인디가 없지?
아니 주원아, 주원아 이삭이나 한번 이삭이랑 한번 조인해보지.
불마라?
어.
그건 생,
이삭도 젊은 애들 나오니까 잘하던데.
그건 생각도 안 해봤는데. 그럼 네가 한번 말해봐라 그럼 뭐.
어, 언제 시간 언젠데?
말해봐라. 화요일 여덟 시 삼 개.
화요일 여덟 시.
이번 주?
화요일 여덟 시 삼 개.
이번 주 아이가.
아,
카톡 해, 아니 뭐 해봐라 갑자기 이게 아직 안 왔으니까.
수비 대응 좋다.
좋다, 진짜 좋다.
이건 라인. 라인, 라인이 너무 높은 거 빼고는 굿모닝이라서 안 뚫리는 거지.
오,
아유,
오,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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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파울이다.
머리 머리 부딪힌 거야.
아니 아니 발.
아니 엎어지면서 머리 부딪힌 거야.
글쎄요.
파울 아닐 수도 있지.
소리, 소리 맞지? 아, 존나 아플 텐데.
발이다 발.
이게 또 이렇게 보여도 슬로우 비디오를 보면은 공 딱 터치하고 나서
뭐라고? 뭐라는?
운동장 좀 집중 좀 하소.
운동장 좀 집중해라고.
<laughs>
<laughs> 놀지 말고.
하호.
운동장 좀 집중 좀 하소.
아이씨, 입이 어렵나.
아, 저 아저씨, 저 아저씨 웃기다.
저 아저씨 왜, 왜 절로 갔어?
뭐?
아이고, 아니야. 우리 팀에 있던 아카시 아이가.
아니다, 아니다. 저 아저씨가 유엔아이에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저, 저 아저씨 재밌디, 하나.
갑자기 근본이가 나이 많은 사람 되게 많이 더 늘어났네.
사람 자체가 더 늘어나고, 깐부 아저씨 안 보이고.
저렇게 심하게 뛴다고.
어, 감독님 안 보이네.
명예퇴직 하셨나?
근데 굿모닝은 있고 없고 차이가.
아.
이거 소리 담겼지?
어, 당했을걸.
아유, 이 정도면.
아, 마이크 추가로 설치해야지 다시 당길 것 같은데. 오.
저 동생 번호 좀 박아야겠다. 저 동생 바로 지금 섭외해야겠다 지금.
승수?
키퍼 보러.
승수.
쟤 승수야?
어.
승수, 승수.
승수인데?
승수.
골키퍼?
골키퍼 승수잖아.
어, 맞아.
어, 승수.
승수.
승수야 쟤? 원래 걔 제 키퍼 아니지?
그런 게 어디 있노? 늦게 왔으면 해야지.
아 키퍼복 입고 이렇게 막 전문적으로 하는 애 같았는데.
<laughs> 내가, 내가 빨아가고 줬다. 오.
여기도 몸싸움은 장난 아니야.
점유가 안 된다, 점유가. 너무 라인에 올려가지고.
어.
다 좋은데.
좋은 거 아시. <laughs> 자기가, 자기, 어, 핸들.
와유.
<laughs> 정확하네. 약간 루니 느낌 난다.
뭐 로버트로 보는 로버트로.
일단 공 가는 길에 몸, 몸과 함께 하는 거야. 아이씨, 헬스 열심히 해야겠다. 저 아저씨
누가 봐도 엄청 단단할 것 같아. 저거 단단한 인정해줘야 된다, 얼굴.
단단하다, 단단하다.
어. 근데 저 아저씨가 내려와서 하니까 공격이 안 사네.
내려서 몸 풀까? 회사 몸 풀자.
이성아 밑에 그거 있다.
어.
오! 나이스!
사과. <laughs>
어른들 사과를 왜 막노?
발가락 열고 있어.
오, 맛있게.
오.
아쉽다. 아쉬워.
아, 근데 근수님이 잘하네.
근수님이 잘한다니까.
윙에 잘하시네.
위치가 좋아요. 쫙 내려줘요, 센터백 쫙.
어, 반칙, 반칙.
<laughs> S인데. 사이 다 비었다. 사이가 없다, 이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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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크게. 사이드 방향, 방향 크게.
아, 아깝다. 어, 됐다, 됐다.
아, 까비. 저기. 강철! 저기 있다, 저기.